흔들어서 스프레이만 뿌리면 30년 동안 물이 새지 않는 방수제 들어본 적 있나요? 독일제 8세대 방수 스프레이로 1년에 수백만 원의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어요. 집에 누수 문제가 있다면 꼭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게 돼요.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. 흔들고 뿌리면 돼요. 노인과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뮌헨 공과대학에서 개발한 나노 기술로 분사 후 10초면 초강력 방수층이 형성됩니다. 화장실 구석의 누수나 창문 틈새로 새는 물 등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요. 벽을 뜯거나 바닥을 드러내지 않아도 돼요. 일반 방수제로 해결할 수 없는 구석진 곳의 누수도 이 방수 스프레이는 1분 만에 건조되고 한 번에 완성돼요. 반복해서 바를 필요가 없어요. 점착성이 강하고 밀도가 높아 고저온에 견디며 노화도 방지해요. 방수 효과는 30년간 지속됩니다. 게다가 무색무취라 임산부와 아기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비용은 전문 업체의 단 10분의 1밖에 안 돼요. 현재 제조사에서 장마철 할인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. 장마가 곧 다가오니 가구가 빗물에 젖어 망가지기 전에 구매하면 엄청난 손실을 막을 수 있어요. 30년 내에 누수가 발생하면 즉시 환불해드릴게요. 서둘러 주문하세요. 몇 개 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